누구세요?
쏠라리.
아일랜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쏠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럽 아일랜드 국가에서 구매한 내돈내산 화장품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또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영상 보시죠. 고고! 기초 화장품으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바로 여기 캐트리스에서 구매한 요 앰플인데요. 예민한 피부에 굉장히 적합한 그런 성분을 갖고 있어요. 보시면 스포이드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손등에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얼굴에다가 딱 두 방울 정도 떨어뜨리고 이렇게 문대주시잖아요. 그러면 시원하면서도 금방 빠르게 흡수가 되고 이렇게 맨질맨질 자연스러운 광이 나요. 그렇다고 이제 펄이 있어서 반딱반딱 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피부톤을 살짝 밝게 그리고 매끄럽게 정리를 해주는 그런 앰플인데, 가격은 제가 프라이마크에서 한 육 유로? 육 유로 후반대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가격대도 뭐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고 은근히 용량이 많아서 그렇게 사이즈가 큰 거는 아니지만 이 한 병에 삼십 밀리리터가 있거든요. 그리고 사용할 때 한두 방울 정도밖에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꽤 오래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좀 얼굴에 트러블이 좀 자주 나시거나 예민하신 분들, 또 피부톤이 좀 칙칙하신 분들에게 요 앰플 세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세럼 다음으로 바르는 건 이제 요거 니베아에서 나온 니베아에서 나온 어, 롤온 요 선스틱, 선스틱? 하여튼 이 선 제품인데요. 이렇게 롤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공 모양이. 그래서 요걸로 이제 손을 대지 않고 예? 솔솔솔솔 문지르면요, 이렇게 나와요. 쓱쓱싹싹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흡수를 시키면 초반에는 이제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피부에 싹 코팅되듯이 잘 흡수가 돼요. 따로 프라이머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매끄럽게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지금 저는 이 세럼을 바르고 그 다음에 니베아 이거 롤온 요거를 바르고 그 다음에 바로 파운데이션으로 넘어갔는데 제가 피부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코 옆에 살짝 끼임 말고는 정말 화장이 잘 먹었어요. 네, 그래서 평상시에 화장이 좀 잘 뜬다거나 아니면 여러 제품을 얼굴에 막 이렇게 여러 차례 바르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한 이 선 제품 테스코나 부츠에서 팔거든요. 여러 개 쟁여놨다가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은 이제 파운데이션은 바로 에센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무스 파운데이션이에요. 프라이마크에서 삼 유로 후반? 중후반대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고요. 사용하고 있는 컬러는 이 십삼 호 매트 포셀린입니다. 뚜껑을 열어서 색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 정도 색상이고요. 피부톤이 밝으신 분이거나 아니면 이십일 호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매트 포셀린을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한국에 계신 분들의 경우에는 쿠팡에서도 어, 비슷한 가격대로 비싸지 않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 그 링크를 타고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파운데이션을 왜 추천해드리냐면 파운데이션의 올인원에 가까운 그런 제품이에요. 컨실러도 필요 없고 파우더 처리도 따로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지속력도 좋고 여러모로 최고의 파운데이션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모공 끼임도 없어요. 여드름이 옛날에 되게 많았어가지고 피부과에서 압출 시술을 좀 많이 받았어요. 쌩얼에는 이제 붉은기가 많은 편인데 이름 있는 아주 비싼 파운데이션을 사서 사용을 해도 잘 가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인터넷 서치를 하다가 에센스에서 나온 이 무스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좋다고 다들 칭찬을 하길래 어, 호기심에 한번 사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이따가 발림성도 보여드릴 텐데 먼저 다른 색상도 제가 구매한 게 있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매트 포셀린 말고도 제가 추가로 구매한 컬러는 십육 호 매트 바닐라이고요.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포셀린보다는 살짝 어두운 톤이에요. 노란기가 가미된 컬러이고 이십삼 호의 피부를 가지신 분들에게는 십육 호 매트 바닐라가 가장 최적의 색이 아닐까 싶고요. 만약에 내 피부가 이십일 호보다는 어둡고 이십삼 호보다는 조금 밝은 톤이다 라고 하시면 십삼 호 매트 포셀린과 십육 호 매트 바닐라를 둘 다 구매하셔서 블렌딩해서 사용을 하시면 원하시는 컬러의 파운데이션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바르는 방법은 이런 파운데이션 전용 붓을 사용해서 살짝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이렇게 찍어서 얼굴에다가 콕콕콕, 그 다음에 이렇게 문질문질 문질문질 해서 파운데이션이 골고루 퍼져나갈 수 있게, 흡수될 수 있게 해주시면 끝입니다. 손가락으로 사용하는 거는 그닥 추천해드리진 않고요. 왜냐하면 이 제형 자체가 살짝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좀 떡진 것처럼 뭉칠 수가 있어요. 브러쉬 아니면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이용해서 팡팡팡팡 팡팡팡팡 이렇게 쳐가지고 골고루 문대는 게 가장 피부에 잘 먹고 발림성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립 제품으로는 제가 어, 봄 웜톤이에요. 그래서 약간 색감이 엄청 쨍한 컬러는 잘 안 어울리고 파스텔기가 있는 살짝 흰기가 감도는 컬러가 제 얼굴에 잘 맞더라고요. 누디한 컬러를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봄 웜톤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아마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만족도가 엄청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구매한 립 제품은 모두 로레알 거고요. 로레알이 아무래도 쉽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국민 브랜드이다 보니까 제품을 가지고 와봤어요. 먼저 밝은 톤의 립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제품이고요. 컬러는 일일공. 약간 코랄빛이 살짝 감도는 그런 누디한 베이지 톤의 어, 립 제품이고요. 손등 발색을 보여드리면 네, 요런 컬러예요. 정말 예쁘죠? 베이스로 깔아서 다른 립 제품과 같이 이제 블렌딩해서 사용해도 너무 예쁜 컬러이고요. 무난하게 데일리 립 제품으로 제가 강추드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지속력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속력이 엄청 떨어지는 제품도 아니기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실 때 사용하셔도 무난무난하게 좋을 것 같고요. 같은 라인으로 요 두 제품도 있습니다. 일, 일, 이 번, 일, 이, 이 번이고요. 붉은기가 살짝 올라오는 그런 벽돌색, 핑크 벽돌색 컬러이고요. 요 립 제품은 오렌지 컬러인데 베이지가 살짝 들어있는 듯한 그런 컬러입니다. 차분한 오렌지예요.
네, 요런 컬러이고요. 바르면 이렇게 살짝 광택감이 있어요. 도톰한 입술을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의 제품을 구매하시면 굉장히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음에 발랐던 이 컬러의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착색이 없었는데 이 제품은 착색이 있네요. 물티슈로 싹 지워보니까 이렇게 살짝 붉은기가 감도는 당근색으로 <laughs> 이렇게 착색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속력으로 따졌을 때는 처음 거보다는 이 두 번째 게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일, 이, 이 번 컬러 보여드릴게요. 이런 컬러이고요. 굉장히 고급지죠? 봄에 바르기에는 좀 다크한 느낌의 립 제품인데 아까 처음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첫 번째 컬러 있잖아요. 요거를 같이 이렇게 섞어주시면 색이 많이 밝아졌죠. 이렇게 블렌딩이 잘 되는 립 제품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을 좀 여러 개 구매해서 섞어가면서 그날의 분위기에 따라 발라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베네피트의 골드러시. 배우 박하선 씨도 굉장히 좋아하는 어, 볼터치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처음에 샀을 때는 이제 표면에 골드 펄이 이렇게 차르르르 이렇게 있는데 어, 요거는 사용을 하다 보면은 펄이 없어져요. 그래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 제품 자체에 잔잔한 펄이 있어서 화장을 했을 때 굉장히 자연스러운 광이 뿜뿜합니다. 또 다른 브랜드에서 아직까지는 못 봤던 색이라서 부디 단종이 되지 않고 천년만년 계속 나왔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피부톤이 뭐 어둡던 밝던 상관없이 무난하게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라서 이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네, 이런 컬러예요. 진하게 더 발색을 해보자면 네, 이런 컬러? 자세히 보시면 약간 salmon 색상에 살짝 오렌지빛도 감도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아, 여튼 저는 이 제품 없으면 못 살아요. 구매하셔가지고 어, 저랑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제 바람이에요. 나만 알기엔 너무 아까워. 진짜 좋은 제품을 알게 되거나 발견하게 되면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영상을 종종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도 심각한 수준인데요. 모두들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몸에 좋은 거 잘 챙겨서 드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기분 좋은 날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